2025년 을사년 닭띠 운세. 닭띠분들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대. 근데 본인 생년월일 이런 거를 넣으면 개인적인 운기도 또 달라지고 하기 때문에 항상 염두를 해두고 보는 게 좋습니다. 자, 2025년도에는 전반적으로 안정된 운세가 들어와. 그래서 성실하게 임한다고 하면 우리 닭띠 여러분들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내가 좀 더 크게 변화하고자, 내가 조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자 한다면은 아쉬운 한 해가 될 거다. 그래서 잠시만 그 자리에서 발돋움을 준비하는 그런 견고함을 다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금전운에 대해서 알려줄게. 금전적으로 봤을 때에는 비교적으로 작년보다는 많이 안정적인 한 해가 될 것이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나 아니면 과도한 지출 이런 것만 피했으면 좋겠어. 그거는 당연한 말이지. 근데 거기에 따른 부수적인 수입들은 조금씩 들어올 거다. 본인의 노력에 따른 수입이 조금 증가하는 가능성이 보여지기 때문이지. 그리고 학업적인 면에서 학업은 우리 학생들 아니면은 직장인들 중에서 학업으로 병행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기술이나 아니면 지식을 배울 수 있는 좋은 시점이 왔다라고 그래. 내가 아까 전에도 말했잖아. 여기서 조금 준비하는 기간이 될 거라고. 그러면은 뭐 일을 하면서 다른 거를 배울 수 있는 해운년이 들어왔다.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한다거나 시험을 친다거나 합격운도 들어와 있으니 시험을 쳐가지고 자격증을 좀 따봐. 그래서 내년 후후년을 위해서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봐라. 그래서 2025년도에는 학업적인 면에서 금전적인 면에서 모든 면에서 정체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운기가 올라간다라고 보여지니 닭띠 여러분들은 여러 방면에서 변화와 성장이 되는 2025년이 될 거야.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고 성실하고 움직이고 자리에서 꾸준하게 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 알겠지? 닭띠 여러분들 지금 많이 힘들다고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2025년도에는 조금 더 괜찮아질 거니 좀 더 힘내봐. 알겠지? 화이팅!